상상산책길이라고 여기가 있네요. 여기 가면 뭐가 있지? 자, 상상산책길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귀신 나올란가? 오! 오! 상상산책길 계속 올라가네요. 나 길이 조금 가다 멈출 줄 알았는데, 어, 계속 있습니다. 어, 어디까지 가지? 오! 계속 대나무 숲인데요. 와, 어, 이렇게까지? 오, 깊숙합니다. 전부 다 대나무네요. 대나무 속에, 오, 지금 굉장히 깁니다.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지? 굉장히 긴 대나무 숲길이네요. 자, 올라갈 때는 세로로 촬영하고요. 내려올 때는